전 이곳 능군리에서 나고 자랐지만 사실 이런 곳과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제겐 더 화려하고 근사한 곳이 어울리지요. 이를테면 한양이랄까? 해서 한양 생활에 대해 궁금합니다. 한양 사람들은 어떤 대화를 하고 무슨 옷을 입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사람을 멋스럽게 느끼고 사귀고 싶어하는지 말이지요.
근데 왜 바보 온달 수작이나 부리는 나 따위에게 도움을 받으려고 하실까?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전 도련님이 내게 흑심을 품고 접근한 것이라 여겨 경계했는데 생각해보니 도련님은 그 비혼인가 뭔가로 산다고 했다면서요? 그럼 되었지요. 도련님과 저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지요. 우리는 절대 혼인할 사이가 아니니 서로 여인과 사내가 아니지요. 아니, 저는 여인이지만 도련님께서는 여인이 아니고 도련님도 뭐 사내지만 제게 도련님은 사내가 아닌 것입니다. 그냥 돌덩어리나 풀떼기 같은 것이죠. <laughs> 그러니 우리는 서로 거리낌 없이 도움을 주고받을 수가 있죠. 도와주시겠지요? 어서 오십시오.
요즘 말이죠. 이 버선을 발 크기보다 작게 만들어 신는 것이 유행입니다. 아, 그리고 그 한양 삼정 승택 따님들은 전부 다 이런 색의 연지,
어쩐지 내게 어울릴 것 같더라니.
이런 색을 너무 싫어하고 이런 연지를 바릅니다.
한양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책들입니다. 한양 사람들의 욕망과 바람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지요. 받으시오.
운영전?
한 선비가 꿈속에서 운영을 만나 들은 이야기를 적은 소설이지.
꿈이요? 사실 나도 가끔 아주 생생한 꿈을 꿉니다. 어떨 땐 꼭 그 꿈이 진짜같이 느껴지고 그 꿈에 나오는... 지금 뭐 하십니까?
왜 그래? 옷 갈아입으시오. 이제부터 갈 곳은 사족 여인들은 못 가는 곳이거든. 어디 보자. 이게 맞으려나? 응.
지금 나보고 사내 옷을 입으라는 겁니까?
한양가 살기 싫으시오? 아니, 위로 올려서 돌돌 말라니까.
이렇게요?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아니 하하, 참 거. 답답하오 정말. 예, 앉아보시오.
아직 멀었습니까?
다 됐어.
사내로 났어도 참으로 미남이었겠어? 응. 그렇소. <laughs>
아득히 바라본다. 정다운 그대 얼굴 먼 바람에 실려온 그리운 그리운 그 얼굴 그대도 나만 같아 두 손에 고개를 묶고 기다리오 나 그대 그 길 위로 시키를 댄 힘만 흔들려도 해저기는 달빛에도
옷이요?
떠오르는 그 뒷모습 이제 돌아 미소하네. 남은 그리움은 저 청류 세월 속에 한 방울 한 방울 모두 떨구려 하오. 그대를 사랑하는 일타만 마음 마음으로 마음으로만 가. 아, 아, 아.
좋습니다. 참으로 좋습니다. 내 태어나 이런 귀호강은 처음입니다.
그만 갑시다.
음,
근데 무슨 꿈이요?
예?
가끔 진짜처럼 생생한 꿈을 꾼다지 않았소?
아, 그게 아닙니다.
뭐야?
역시 소문이 사실인 모양이군. 나랑 이렇게 단둘이 있는데도 볼이 붉어지거나 말을 더듬지 않아. 비혼인가 뭔가로 살려는 이유가 사내 구실을 못해서라더니.
뭐?
아, 아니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아, 뭐가 그리 웃깁니까?
아니요, 낭자. 그만 가지. 낭자. 이제껏 낭자가 만난 사내들은 평생 서원에서 공부만 한 소심하고 물정 모르는 어린 유생들이었겠지. 그래서 낭자 눈길 한 번에 어쩔 줄 몰라 했을 게야. 하지만 낭자, 난 그들과 달라요. 뭐, 곧 알게 되겠지. 왜? 내가 갑자기 풀떼기나 돌덩어리가 아니고 사람으로 보여?
자, 받으시오.
이 옷은 언제 돌려드립니까?
나는 내일 홍씨와 바꿀 쌀을 가지러 떠납니다. 몇 달쯤 걸릴게요.
그럼 옷도 돌려드릴 겸 제가 내일 배웅을 하죠.
그거 좋군.